네, 안녕하세요. 다원에서 대일고등학교 맡고 있는 김지원입니다. 자, 오늘은 대일고 이 학년 시험 총평과 분석, 그리고 제 기말고사 강의와 여름방학 이후 강의까지 안내해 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일고 이 학년 시험의 총평, 난이도는 어려웠다. 자, 상입니다. 제가 봤을 땐 상, 중상을 쓸까 하다가 어, 지금 아이들의 반응을 보니까 상이 맞는 것 같아서 썼습니다. 하지만 쉬운 친구들한텐 여전히, 즉 열심히 공부한 친구들한텐 할만한 시험이다. 하지만 애매하게, 단순하게 암기로 공부한 친구들한텐 무조건 어려웠던 시험이다라고 강조드리고 싶어요. 자, 학습해야 할 대상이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나 부교재로 선정된 그 수특 영독 같은 경우에는 거의 난이도가 조금 평이한 수준의 고삼 수준과 필적하기 때문에, 그리고 영어적인 것도 어렵기 때문에 아이들이 공부를 정말 힘들게 했을 거고, 부교재 위주의 학습이 필요합니다. 영독에서 정말 많이 내고요. 모고, 모의고사와 외부 지문은 거둘 뿐입니다. 뭐 이천십이 학년도 수능 같은 거 막 갖고 오셨더라고요. 근데 그런 것보다 더 중요한 건 그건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부교재 위주, 그래서 변형된 부분과 서답형까지 얼마큼 꼼꼼하게 챙기느냐가 이 학교에서 고득점을 받는 포인트입니다. 자, 여전히 대일고 이 학년은 다른 학교는 이 학년 되면 조금 독해를 강조하는 반면에 대일고는 여전히 어법과 서답형이 컷 브레이커고, 더욱더 복잡해지고 창의적인 서답형과 어휘 문제와 어법 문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요번에 아이들이 그걸 힘들어했죠. 자, 모든 지문에서 중요한 문장, 중요 어법 문장은 그러므로 이제부터는 반드시 공부할 때는 써봐라 라는 게 제 조언입니다. 영어는 결국 언어고, 대일고처럼 서답형을 잘 맞기 위해선 직접 본인이 쓸 수 있어야 돼요. 조금 귀찮더라도 마지막 몇 분 더 추가해서 마무리는 반드시 쓰는 것으로 마무리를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일단 요런 고민부터 제발 이제 좀 깨어나세요. 내신이냐 수능이냐 왜 따지고 있죠? 당면한 내신 과제 열심히 수행하고 수능은 수능대로 준비하는 겁니다. 이 두 개를 이분법적으로 나누고 내가 내신 망했으니까 수능에만 올인하겠다? 그런들, 그런 친구들 치고 잘하는 친구들 많이 못 봤습니다. 정말이에요. 그러니까 제발 어머님들도 이 영상을 보고 있으신 분들도 아니면 학생분도 그런 생각에서 벗어나서 그냥 내가 당면한 시험 내신 열심히 대비하고 모의고사는 수능은 수능대로 준비할 거야 라는 마인드를 갖춰주시길 바랍니다.
자, 요번에 시험은 일 학년과 유형은 비슷하지만 어, 훨씬 더 까다롭습니다. 역시 이 학년입니다. 시험 범위는 이비에스 영독 스물다섯 지문, 모의고사 스물네 지문, 해커스 보카 열 개 유닛, 그리고 고삼 수준에 필적하는 외부 지문까지 시험 범위에 추가시킴으로써 굉장히 아이들을 힘들게 했다. 자, 어휘 문제와 서답형 문제가 제가 계산해보니까 약 오십 점 가까이 되는 학교입니다. 여전히 컷브레이크는 영어적 능력이에요. 자, 외부 지문 수능형 독해 나왔다는 게 또 특징이고요. 자, 조심해야 됩니다. 이 학년은 또 일 학년과 다르게 확장형 서답형이 나옵니다. 즉, 서답형을 빙자한 어법, 서답형을, 서답형과 결합된 독해 문제로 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어, 굉장히 까다로운 거 많이 있었습니다. 따라서 당연히 수능형 독해 능력을 베이스로 하되 시험 범위에 있는 모든 지문에 대한 어휘, 어법, 서답형 포인트를 다 공부할 수 있어야 하는 학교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하위권에겐 당연히 어려웠던 시험이고요. 상위권은 열심히 공부했으면 분명히 구십 점 이상을 받을 수 있는 시험이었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여기 쭉 적어놨지만 핵심만 마-, 말씀드릴게요. 서답형은 단순, 단순히 암기로만 출, 암기로만 맞추지 못하게 어휘와 어법과 독해와 결합해서 내기 때문에 이제 단순 암기를 뛰어넘는 공부를 해야 됩니다. 제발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남학생들 특히 좀 겸손하게 본인이 영어 좀 한다고 수능 점수 좀 나온다고 만만해 하지 마시고 투자 안 하시지 마시고요. 겸손하게 모든 영역에 대한 전방위적 학습을 해야 대일고 이 학년 내신은 끌고 갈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시험 범위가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열심히 하세요. 저희 반에도 막 한 일, 이 주 정도에 막 몰아치는 친구들이 있는데 그러면 절대 좋은 점수 못 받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한 번 더 말하지만 겸손하고 꼼꼼하고 그리고 마무리는 무조건 이제 대일고는 써봐라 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 자, 요번에 문제 역시 어휘 문제 이렇게 나왔고요. 다 대비가 됐던 거고 유형은 비슷합니다. 일 학년과 또 마찬가지로 해당 단어를 문맥에 맞게 해석할 수 있느냐 이런 어휘 문제 여전히 묻고 있고요. 자, 어, 이런 문제 막 냅니다. 영영풀이가 틀린 거에 대한 개수까지 막 이제 내기 시작했어요. 제이까지 있죠. 이게 정말 까다로운 겁니다. 아이들이 정말 꼼꼼하게 공부하지 않았다면 틀릴 수 있는 문제 중 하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보시면 마찬가지 내용 일치를 묻더라도 이제는 정말 더 어렵게 개수까지 조합해야 되는, 그리고 빈칸인데 이건 외부 지문으로 이제 출제를 했습니다. 자, 이런 부분에서 전방위적으로 지금 검토를 해보면 대일고는 분명히 만만한 시험이 아니다. 이 학년은. 자, 그거 알아두시고 역시 어법에 대한 개수 문제, 그리고 자, 조금 특징은 이겁니다. 이 학년도 이제 슬슬 지문을 약간씩은 변형하기 시작했어요. 선생님들이. 선생님들이 그대로 똑같이 내지 않고요. 어, 변형을 조금씩 해서 문제를 지금 출제하고 있다는 게 특징이므로 단순 기계적 암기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게 저의 결론입니다.
자, 이런 것도 냈습니다. 서답형인데 분명히 서답형이지만 어휘에 대한 또 정의를 물어보는 서답형이고 거길 채워넣는 정, 영영 정의에 대한 또 영작, 배열 영작까지 시키면서 어, 굉장히 아이들이 좀 당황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 여기 지금 서답형 보시면 조건 보이시죠? 자, 갖고 온 이유는 이런 겁니다. 조건이 여섯 개나 됩니다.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어, 이런 부분을 충분히 대비하려면 정말 평상시에 많은 영작 연습을 했어야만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자, 마찬가지입니다. 서답형이지만 주제문을 또 써라고 했기 때문에 이건 또 독해와 결합된 서답형. 이 학년은 일 학년보다 훨씬 더 창의적인 문제가 많이 나오고 있다는 거 강조드리면서, 자, 하지만 역시 저는 이런 부분까지 다 예상하면서 대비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정말 하나하나 동형 만들고 하프 만들기 때문에 동형이랑 되게 비슷하게 나왔다면서 어, 물론 이거 울고 있는 엇받치는 제가 이게 캡처하는 과정에서 그런 거고요. 실제 울지 않았고요. 자, 동형이랑 되게 비슷한 게 나온 것 같아요 라는 평을 받으면서 아이들이 역시 쭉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 학년은요. 이 학년 내신 대비 끝까지 책임질 거고 여름방학 때 이제 고난도 수능형 기출과 비기출 독해로 가야 됩니다. 이 학기 내신까지 철저하게 대비시켜서 고삼 올려 보내겠습니다. 자, 보시면 대일고 이 학년은 토요일 저녁 시간에 마련되어 있습니다. 요때 오시면 정말 다양한 제 하프 모의고사와 또 동형 모의고사까지, 그리고 대일고 자체 분석지, 어휘 시험지 이런 것까지 다 받을 수 있고, 무엇보다 이번에 반응이 뜨거웠던 하프 모의고사, 동형 모의고사까지 볼 수 있고, 제가 이번에 또 추가시킬 거는 서답형 모의고사입니다. 서답형만 쫙 모아서 아이들 대비할 수 있게끔 노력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번에 이제 제가 어, 어떻게 대비했는지 제 교재들 보여드리는 거고요. 자, 이렇게 하프 모의고사, 동형까지 전부 다 철저하게 출제했다라는 거 강조드리면서 대일고 이 학년도 역시 저와 함께 하시면 분명히 내신도 그리고 수능도 다 대비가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럼 이것으로 오늘 대일고 이 학년 분석 영상과 제 소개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